아들을 폭행한 후 수는 고급 레스토랑에 식사를 했다. 기쁜 표정은 국민들을 분노케 했다. 형수는 크게 웃어 아빠가 때려죽였어야지 뭐야. 참 뻔뻔하네. 어제 아침 박수홍이 조사 중 친부에게 폭행을 당해 병원에 입원할 정도의 폭행을 당한 사건은 온 국민을 분노하게 했습니다. 박수홍의 친부는 박수홍을 보자마자 아버지를 봤는데 인사도 안 하냐 며 정강이를 걷어차며 폭행과 폭언을 하자 박수홍이 내가 평생을 아버지와 가족들을 먹여 살렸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고 울부짖으며 과호흡증으로 실신했다고 합니다. 박수홍은 공격을 받자마자 급히 병원에 입원했습니다. 오늘날 그의 건강 상태는 점차 안정되었습니다. 한 기자에 따르면 어제 박수홍을 포행한 후에 박수홍 아버지과 형수는 함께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했다고 전했습니다. 두 사람은 박수홍을 때려 입원까지 하게 된 후 매우 기뻐했습니다. 두 사람의 뻔뻔하고 회개 없는 표정은 네티즌들을 분노케 했습니다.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을 멸시했지만 둘 다 상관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. 뿐만 아니라 박수홍의 형수는 아빠가 때려 죽였어야 했다 며 크게 웃어 보였습니다. 그들은 정말 인간이 아닙니다. 두 사람이 하루빨리 법적 처벌을 받길 바랍니다. 박수홍의 다른 정보. 박수홍 절규의 친형 대답은 오주여 부친 형수는 식사 같다. 송인 박수홍 씨가 검찰 대질 조사 과정에서 부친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한 가운데 박 씨의 병원 이송에 대한 가족들의 반응이 알려졌다. 지난 4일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박수홍 무너뜨린 아버지의 만행형과 형수의 소름 돋는 반응이란 제목으로 생방송을 했다. 그는 영상에서 박 씨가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폭력적인 성향 때문에 두려워했다 며 대질조사에 방검복까지 입고 갈 정도라고 밝혔다. 그러면서 박 씨의 부친은 평소에도 칼로 배를 찌르겠다란 말을 자주 해 박 씨가 신변의 위협을 느꼈다 고 덧붙였다. 이 때문에 박 씨는 검찰의 안전조치를 수차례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 씨는 부친의 성향 때문에 박 씨가 모친을 지키고 싶어 했다 고도 설명했다. 현장에 있던 박 씨의 변호인에 따르면 부친은 박 씨를 만나자마자 달려들어 밀친 후 정강이를 걷어차고 폭언했다. 이 씨는 당시 박 씨가 정신적 충격을 받아 형을 향해서 절규했다. 그리고는 형에게 대체 나한테 왜 그러냐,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라고 울며 얘기했다. 면서 형의 대답은 오주여였다 고 전했다.
부친의 폭행이 이어졌지만 박 씨의 형과 형수는 제지하지 않았다고 이 씨는 주장했다. 그러면서 박 씨는 신체적으로 큰 상해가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정신적으로 심각한 상태라며 박 씨의 아내도 큰 충격을 받았다 고 언급했다. 현재 박 씨의 부친은 횡령 혐의를 받는 박 씨의 친형 대신 개인 재산의 관리를 본인이 했다고 주장하고 있다. 부친의 주장이 인정될 경우 친족 간 재산범죄의 형을 면제하는 친족 상도례로 인해 처벌받지 않을 수 있다. 이 씨는 부친이 앞서 참고인 조사를 받을 때도 박 씨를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수준의 발언을 했다고 한다. 며 부친의 반응을 묘사했다. 그는 그럼에도 박 씨가 부친을 보호하기 위해 발언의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다고도 덧붙였다. 이 씨는 또 박 씨가 부친의 폭행으로 병원에 이송됐는데도 구속된 친형을 제외한 형수와 부친은 법원 근처에서 식사했다. 면서 충격을 드러냈다. 이 씨는 마지막으로 부친의 폭행에 관해서는 박 씨가 직접 고소해야 처벌이 가능하다고 한다. 면서 박 씨 측이 친부에 대한 법적 조치를 고심하고 있다. 고 말했다. S.